생방송 하는데 어떤 구독자가 50이네, 얼굴에서 나이가 보입니다, 50이네 이러시길래 <laughs> 내가 다른 채팅 다른 분이 나이는 숫자에 불과해요 <laughs> 그렇게 하길래 아, 나는 50으로 확정이 된 거야. <laughs> 완전히. 저 50 아닌데, 그죠? <laughs> 나이 맞춰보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고객과 신뢰와 믿음을 쌓아나가고 싶은 미추홀모터스 이사 김미연입니다. 그랜저 HG 갖고 나왔습니다. 상품용이라고 왜 써있을까요? 모든 중고차는 실내에 주차를 해놓습니다. 물론 야외에도 주차를 해놓지만 실내에 주차를 해놓으면 뒤에는 번호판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 전면에는 상품용이라고 해놔야지 정석이에요. 실내에 놔뒀는데 A4 용지에다가 이 차량의 연식, 키로수, 금액대 이렇게 적어 놓거든요. 그게 정석이에요. 그래서 이거 정석 번호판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오늘은 이 상품용, 전면에는 상품용으로 장착을 해서 유튜브 영상 찍게 됐고요. 그랜저 HG 스펙 설명하기 전에요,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 미추홀모터스 상사 소개 간략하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저희 미추홀모터스는 매입 사무실로 차주가 중간 알선 수수료 없이 소비자한테 직거래 판매하기 위해서 차량 한 대 한 대 유튜브 영상 올린다는 거 잊지 말아 주시고요. 전국 어디든 집 앞 배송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3일 안에 언제든지 반품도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중고차이지만 엔진 미션 2개월에 4,000km까지 보증을 해드리고요. 3일이라는 시간적인 여유가 있으니까요. 고객님 탁송 받아보시고 주행도 한번 해보시고 가까운 공업사 있으시면 점검도 한번 받아보시고요. 그 다음에 구매 결정을 하셔도 늦지 않다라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지금부터 그랜저 HG 스펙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최초 등록이 2015년 11월이에요. 그러니까 16년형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주행거리 89,000km 보유하고 있습니다. 미세누유 전혀 없는, 단순 교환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그리고 은색 바디여서 좀 더 차량을 관리하는 데 있어서 수월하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해당 차량 용도 이력이 있다라는 거 꼭 참고해 주시고요. 지금부터 이 녀석 엔진룸 부분부터 시작해서 순차적으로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후회하지 않아요. 2016년형의 그랜저 HG 엔진룸 열었습니다. 냉각수 먼저 보고 갈게요. 풀라인 상단까지 채워져 있고요. 겉 벨트 부분부터 시작해갖고 여기 호스 찢어진 데 있나 없나 누유되는 데 있나 없나 한번 확인 부탁드리고요. 저쪽으로 가기 전에 우리 엔진오일 찍고 가죠. 엔진오일 확인하고 가겠습니다. 엔진오일 교체식이 된 것 같지? 엔진오일 저희가 서비스로 교체해서 출고해 드리니까요. 유튜브 영상으로 구매하시는 분들한테는 엔진오일, 냉각수, 브레이크 오일 저희가 다 서비스로 교체해서 손 봐서 보내드립니다. 만약에 탁송 거래를 하신다면 오셔도 직접 방문하셔도 저희가 오일류나 이런 것들 다 손 봐서 보내드리니까요. 그런 거 걱정하지 마시고요. 브레이크 오일 맥스 약간 하단 부위에 적정량 채워져 있는데 하단 부위에 있죠. 컬러는 어떤가요, 감독님? 나이스. 이쪽 부분 호스 부분 마저 보시고요. 엔진룸 컨디션 우수하다라는 거. 엔진오일 저희가 유튜브 영상으로 구매하시는 분들한테는 서비스로 교체해서 출고해 드리니까요. 그 점 걱정하지 마시고요. 엔진룸 영상 추가로 좀 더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1833-6474 잊지 말아주시고요. 전화문의 부탁드리고요. 엔진룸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17인치 휠 장착되어 있습니다. 보조석 쪽 앞쪽 휠 데미지 없고요. 오염 부분도 없이 정말 저희가 상품화 가장하면서 닦아놓긴 했는데 기름질이 반딱반딱. 솔루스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근데 타이어 연식이 16년도 34주차 타이어 장착되어 있습니다. 트레드 만져보기 좀 겁나네요. 16년도 34주차인데 타이어 tread가 마지노선 게이지의 솜털까지 닿았어요. 솜털까지. 그러니까 차주분들마다 타이어 교체 시기를 이제 다 틀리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정말 마지노선 게이지에 털도 지났고 털도 다 갈렸고 tread가 죽어요. 저는 눈 오는 날 지금 현재 타이어로 만약에 계속 운전하면. 근데 대표님이 제가 혼자 가서 갈면 또 뭐라고 화를 내시거든요. 왜 싸게 갈 수 있는데 혼자 가서 그렇게 갈았냐고. 이러다가 눈 오는 날 되면 전 죽습니다. 제 타이어로 만약에 <laughs> 다니면 정말 죽어요. 게다가 제 차는 후륜이에요. 완전 끝나요. <laughs> 그러니까 이 타이어 tread는 많이 남아있죠. 타이어 tread에 그러니까 마지노선 게이지의 솜털 부분까지 닿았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한 6개월 좀 더 타줘도 될 것 같아요. 키로수 얼마나 달리냐에 따라서 틀리겠지만 아니면 안전 불감증이 있으신 분들은 바로 아마 교체를 하시겠죠. 바로 교체하기는 좀 아깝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보조석 쪽 뒤쪽 이 사이드 부분에 자잘한 스크래치 있습니다. 자세히 봐야지 보이는 스크래치 있고요. 나머지 부분은 스크래치도 없고 데미지 없습니다. 타이어 tread 이것도 이 정도로 참고하세요. 반대편 가시죠. 자, 운전석 쪽 뒤쪽 휠 깔끔하죠. 사이드 부분에 데미지도 없습니다. 정말 깔끔해요. 이거 15년도 43주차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타이어 tread 이것도 마지노선 게이지를 좀 먹었어요. 솜털을. 그러니까 요거를 줌 당겨서 보여주실래요? 한 40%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운전석 쪽 휠 나이스. 데미지 없이 정말 깔끔하다라는 거 강조해드리고 싶고요. tread를 찍어드리자. 솔루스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이거 한 6개월 주행하셔도 될 것 같지 않니? 중요하죠. 타이어 빗길 눈길에는 타이어 tread가 상당히 중요해요. 안전성을 위해서 점검 꼭 받아보세요. 저처럼 타이어 tread 없으면 죽습니다. 저 기필코 갈 거예요, 조만간. <laughs> 자, 듀얼 머플러 확인하실 수 있고요. 운전석 쪽 뒤쪽 lower arm 코일 스프링 쇼바 보시고요. 보조석 쪽 뒤쪽 lower arm 코일 스프링 쇼바 쪽 안쪽에서도 보여드릴게요. 부식 없이 깔끔 멤버까지 보여드리고 쭉 따라서 완전 나이스 깔끔합니다. 양쪽에 커버 다 씌워져 있죠. 부식 방지. 미션 쪽, 아니, 엔진오일 쪽 리어에서 깔끔, 미션 쪽 확인하겠습니다. 완전 나이스. 등속 조인트 쫀쫀하고요. 그리스 배어나오거나 새어나는 거 없고요. 부식도 없네요. lower arm도 마찬가지고 활대 링크도 튼튼하고요. 운전석 쪽 이거 두 번 보실 필요 없습니다. 정말 깔끔하고 부식도 아예 없다라는 거 참고해 주세요. 하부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후회하지 않아요. 그랜저 HG 2.4 후방 감지 4구 보실 수 있고요. 후방 카메라 지원되죠. 후면의 썬팅지나 트렁크 도어 쪽에도 어떤 붓터치 오염 없네요. 스크래치, 리어 램프도 깨지거나 습기 찬 거 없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제가 장담하는데요. 이거 트렁크, 그랜저 HG 트렁크 사용감 전혀 없는데요. 골프백 4개 들어갑니다. 제가 압니다. 또 말하면 제 친구 차가 이 차예요. 그렇기 때문에 골프백 4개 들어간다는 거 확실히 알고 있거든요. 사용감 전혀 없습니다. 오염 부분도 전혀 없다라는 거 참고해 주세요. 이렇게 깔끔해. 그지? 하단에 키트, 출고 당시에 키트 추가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그물망 있고요. 이거 삼각대 여기다가 붙여 놓겠습니다. 트렁크 공간 추가로 보실 필요 없어요. 정말 깔끔하고 골프백 4개까지 들어가는 거, 그만큼 공간도가 넓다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트렁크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안쪽 도어 트림 보셔도 버튼에 지금 까임 없고요. 상당히 깔끔히 사용을 잘 하셨습니다. 용도 이력이 있는 차량은 보통 저희가 상품화 가장하면 실내 클리닝부터 외관, 손 터치 들어갈 게 정말 많은데 해당 차량은 정말 깔끔하게 사용을 잘 하셨어요. 외관 도장도 그렇고요. 스크래치나 이런 오염 부분 없고요. 전동 시트 당연히 잘 작동되고요. 이게 등급이 모던 등급이에요. 모던 등급 제가 말씀 안 드렸었죠. 자, 드라이브 모드 전환할 수 있는 거, 그리고 풋 브레이크 방식이죠. 실내 한번 탑승해 볼까요? 이 핸들 쪽에 여기에 사용감 약간 가죽 부분에 해진 부분은 있네요. 요거만 참고해 주시고요. 이 버킷 부분이나 이 타고 내릴 때 주름도 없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중요한 거 파노라마 선루프 있다라는 거. 탑승 한번 해보죠. 시동 먼저 걸어보겠습니다. 스마트 키는 2개 잘 보관해 두셨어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실주행거리 89,705km 보유하고 있고요. 엔진 소리 한번 들어, RPM 한번 올려볼까요? 이 컨디션 좋아. 나이스야. 자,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요. 블랙박스 앞뒤 two 채널 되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있죠? 해당 차량. 개방감이 확실히 있죠. 그러니까 2.4니까 연비도 충분히 잘 뽑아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시보드에 어떤 오염 자국 없고요. 9인치 정도 내비 되어 보이네요. 후방 카메라 나이스. 미션 충격 볼까요? 중립, 드라이브, 중립, 후진, 파킹까지. 버튼 해진 까임 없습니다. 추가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 깊이 있고요. AUX 단자, USB 단자, 12V 단자함 있고요. 이쪽에도 있어요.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추가로 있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기어봉 옆에 보시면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지원되죠. 2열까지 열선이 지원된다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컵홀더 부분 2구 있고요. 콘솔 박스 1단, 2단으로 깔끔히 사용을 잘 하셨습니다. 사용감이 전혀 느껴지지 않아요. 글로벌 박스 너무 좋다 좋다 하니까 이게 좀 안 믿으실 것 같다, 그치? 근데 좋아. 좋은 걸 나쁘다 할 순 없잖아. 그러니까 3일이라는 시간을 드리잖아요. 고객님이 내가 한 말하고 틀린지 맞는지 고객님들이 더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거 제가 상품화 앞에 간판 번호판 때문에 도로는 못 가요. 왜냐면 번호판을 또 해서 각인이 아니라 봉인을 띄어서 또 번호판을 달고 또 해야 돼요. 단지 내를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브레이크 밀림이나 뭐 이런 것들 확인해 볼게요. 후회하지 않아요. 2.4 모던의 16년형이죠. 89,000km 보유하고 있습니다. 전방 감지 센서 올렸죠? 그랜저 맛집이라고 누가 <laughs> 그랬는데 우리한테. 그죠? 2.4니까 아무래도 연비는 잘 뽑아낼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랜저 HG 하면 아직도 선호도가 높고 인기가 많은 차종이죠. 자, 해당 차량 오늘 1,400만 원에 대표님이 판매를 하신대요. 하부에서 어떤 잡소리, 핸들링 부드럽고요. 떨그럭 떨그럭 뭐 이런 소리도 없고, 중요한 건 우리에겐 지상이 있었죠? 은색 바디여서 아마 좀 더 차량 관리하는데 수월하고 편하실 거예요. 너무 조용하죠? 하부에서 잡소리 그런 거 절대 없죠. 보셨어요? ABS?
나이스합니다. 자, 제 짧은 영상으로 어떻게 1,400만 원이란 금액을 차량을 구매하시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까? 게다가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더더욱 그렇겠죠, 아무래도. 그러니까 3일 동안 해당 차량을 탁송 받아 보시고요. 탁송비는 고객님 부담입니다. 지역마다 탁송료는 틀려요. 그러니까 집 앞 배송 받아보시고 탁송료랑 주유비는 고객님 부담이시고요. 그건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3일 동안 주행도 해보시고 가까운 점검업사 있으시면 점검도 받아보시고 그 다음에 결정을 하셔도 늦지 않다라는 꼭 좋은 장점이 있으니까요. 그거 참고 부탁드리고요. 그랜저 HG 모던 특급이었습니다. 2016년형이죠. 2016년형에 89,000km 보유하고 있습니다. 미세누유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1,400만 원에 오늘 판매하도록 하고요. 1833-6474로 빠른 문의 전화 부탁드립니다. 시운전 같지 않은 시운전이었지만 시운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그랜저 HG 저와 함께 지금까지 저희 미추홀모터스 그랜저 HG 해당 차량 보셨고요. 컨디션이 좋아요. 그랜저 HG 워낙에 선호도도 높고 인기가 워낙 많기 때문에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해당 차량 오늘 1,400만 원에 판매한다라고 하시니까요. 저희 1833-6474로 해당 차량 궁금하신 분들 언제든지 전화문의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좀 따뜻한데요. 이제 추워지려고 하죠. 감기 조심하시고요. 하루하루 웃으시면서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간절히 바라고요. 지금까지 미추홀모터스 이사 김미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